몽골의 전통적인 집을 게르라고 부르죠. 처음에 몽골 사람들은 게르를 어떻게 만들게 됐을까요? 게르 이야기 첫 번째 이야기. 옛날에 사람과 동물들은 지구라는 큰 집에서 사이좋게 어울려 살았어요. 어느 날 사람과 동물들이 서로 싸우고 헤어져 땅속, 바다, 그리고 땅 위에서 집을 짓고 살게 되었죠. 동물들은 각자 다른 곳으로 떠나야 했지만 사람은 땅 위에 살아남게 됐어요. 어느 지혜로운 할아버지가 7명의 아들에게 말했습니다. 지구라는 큰 집에 대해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대로 우리도 작은 집을 지을 수 있을 거야. 산처럼 든든한 담을 쌓고 태양을 향한 창문을 만들고 햇살처럼 펼쳐진 뼈대를 만들어 안개처럼 두툼한 천으로 벽을 두르고 구름 같은 지붕을 덮고 바람을 막을 수 있는 띠를 묶어서 집을 짓자. 할아버지는 7명의 아들과 벽, 문, 창문, 지붕을 만들고 두꺼운 천을 덮은 뒤 끈으로 묶어서 집을 만들었어요. 드디어 큰 집 지구와 모양이 비슷한 집이 마련됐죠. 할아버지와 아들들은 새 집을 게르라고 불렀어요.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답니다. 할아버지는 아들들을 불러 말했어요. 이제 나는 이 세상을 떠날 시간이 되었다. 너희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집이 알려줄 거야. 집 주위를 묶는 띠를 항상 꽉 조여야 한다. 그리고 할아버지는 숨을 거두었어요. 어느 날 집을 묶은 띠가 헐거워졌어요. 7 형제들 가운데 누구도 띠를 다시 묶지 않았어요. 서로에게 그 일을 미루기만 하다가 어느 순간 집이 무너지고 말았어요.